지금 어떤 일이 있었어요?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ETF 상장을 불허했습니다. 사실 이때 당시에 그냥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다 손절하고 팔고 떠나셨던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팔자마자 다 말아 올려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가격 다 회복해버렸죠. 그리고 지금 또 여기 블룸버그 전문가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에스이씨가 거래소명 표기, 감시 공유 계약 내용을 요구한 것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핵심은 뭐예요? 에스이씨가 신청을 철회하라 라고 한 것이 아니고 거래소 이름을 명시하고 에스에스에이 세부 조건을 제공해라 라고 수정 보완을 요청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대중들은 어떻게 반응을 해요? 그냥 기사 헤드라인만 보고 비트코인 ETF 상장 안 된다, 비트코인 또 망했다, 폭락한다 이런 거에 바로바로 휘둘리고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꾹꾹 눌러 담아서 강하게 구축을 해놓고 중심을 잡고 간다면 이런 퍼드에 절대로 흔들리는 일이 없을 거고, 지금 하루 만에 암호화폐 시장, 비트코인 반려 충격 다 회복했고요. 비트코인 반등하고 알트코인도 순환매 나왔어요. 지금 그 와중에 에스이씨 퍼드로 개미 다 털어주고 나서 비트코인 고래들 지난 칠 주간 십오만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를 했는데 과연 누가 매수를 한 것이냐. 이 중에는 제가 봤을 때 미국의 핵심 기관들이 블랙록 비트코인 ETF 신청과 함께 엄청난 비트코인을 지금 계속해서 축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포브스에서도 얘기를 했죠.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에스이씨의 피드백은 정지 신호가 아닙니다. 이제 안 받아줄 거야가 아니라 과속 방지턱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에스이씨가 지금까지 일관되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반려하고 거부했는데 갑자기 블랙록이 ETF 신청하자마자 바로 받아주면 그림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예요? 어느 정도 명분이라는 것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에스이씨는 지금 명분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이런 조건을 충족해라. 그러면 우리가 승인시켜 줄게. 이런 식으로 보여주기 식으로라도 행동을 해야지 어느 정도 게리 겐슬러가 지금까지 해왔던 행동들에 대한 어떤 명분, 타당성이 생기기 때문에 지금 겐슬러는 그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과속방지턱을 미리 마련을 해놓고 대응을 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속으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육십사 퍼센트, 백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실제 데이터를 보면 이 파란색 선 같은 경우에 새로운 staking된 이더 주소수인데 지금 이 staking된 이더 주소수가 올해 초부터 지금 계속 우상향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더리움 staking을 하고 있고요. Staking 주소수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 응축된 에너지들이 폭발된다라고 하면은 현재 비트코인 대비해서 움츠러들어 있는 이 이더리움도 충분히 힘을 내서 돌파해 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난 사월 고점을 돌파해가지고 가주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이더리움 아직도 직전 고점 돌파도 못 해줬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에요? 그만큼 이더리움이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뜻은 다시 말해서 뭡니까? 다른 알트코인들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에 의해서 알트코인들이 오르락 내리락 할 수는 있지만 지금도 알트코인은 여러분들이 저가에 모아가기에 중장기적으로 볼 때 너무나도 좋은 가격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alt 보유하고 계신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요. 단기적 관점으로만 보시기보다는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실제로 지금 비트코인 실현 가격을 보면은 이미 이 침체기는 저희가 지나왔고요. 이제는 이 확장 시기의 초입에 우리가 들어와 있다라는 것이고, 과거에도 이 확장 시기가 적어도 이 구간 이상을 가야 어느 정도 좀 아, 지금 여기가 고점이구나, 시장이 과열됐구나 하고 판단할 수 있는데 우리는 지금 요만큼밖에 안 올라왔다라는 거. 적어도 시장이 상승하면서 이 확장성이 이 정도까지는 올라오고 가격도 한 이 정도까지는 올라와야 어느 정도 우리가 아, 과열됐다, 좀 고점이다 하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고요. 물론 올해 초부터 많이 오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른 거는 어차피 우리가 보고 있는 큰 상승에 비하면 굉장히 미약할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도 많이 오른 것 같지만 많이 오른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갈 길이 지금 멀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우리는 지금 단순히 삼십오 케이, 사십 케이가 목표가 아니라 직전 고점 뚫고 반감기 전에 신고가 갱신하는 그 목표를 가지고 가는 것이기 때문에 하루 오르면 좋아하고 하루 빠지면 낙담하고 포기하고 이럴 때가 아니라 계속해서 수량 모으기에 집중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알트코인들도 계속해서 순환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 공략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기술적으로나 차트적으로 지금 좀 매집해보기에 좋은 코인 리스트들, 그런 것들도 추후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육십사 퍼센트, 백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잖아요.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빨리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러도 가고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